아, 네, 오늘, 오늘은 그 프로필을 그 한정호 배우님하고 같이 찍을 거예요. 근데 여러분 너무 궁금하죠? 프로필이 어떻게 찍히는지. 그래서 자연스럽게 해볼게요.
은 아닌데 할 말은 다 하니까 <laughs> 하는 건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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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여기 예쁘다.
옛날에 한번 와봤어.
아니, 근데 여기서
여보세요? 예, 형 어디쯤이세요? 예, 합정역이요?
차가 좋냐?
아, 형 차 가지고 오세요? 아, 전철 타고요.
어, 어, 잘 됐다.
아, 예, 그 저...
이거
동시에 치시면 어, 이게 이거
그 바비데어라 때 따뜻한 느낌 있잖아요. 그 따뜻한 느낌의 눈빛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더블유 스튜디오인데요. 음, 이제 테스트 샷 찍고 이제 옷 막 입고 이제 한정호 배우 찍을 거거든요. 참 이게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 프로필 작업이. 네, 저는 오늘 평소 십 년 전 엄마 아빠 아프시기 전에는 이렇게 막, 예, 이렇게 막 반짝이 옷에 막 이러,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고 다녔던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제 스타일 <laughs> 구독자님은 놀라시겠다. 예, 저 원래 이렇게 이런 옷 입, 좋아하는. 지금 배우랑 그리고 김성훈 대표, 사진 찍은 김성훈 대표는 올라가서 담배를 피고 오겠다고 합니다. 아빠는 갈비탕 시켜드렸어요. 네, 이제 이렇게 옷들 이렇게 해서 찍을 예정입니다.
원래 그런 거지.
그지? 근데 옷 예쁘지 않아요?
네.
예쁘죠? 칭찬해주세요.
이뻐요.
네.
뭐 좋아하지? 밝은. 그나마 내가 밝은 게 좀. 어? 밝은 건가? 그 디오의 아, 그 권진아 씨가 부른 괜찮아, 괜찮아.
야, 권진아가 부른 것 중에 밝은 노래가 있어?
어, 그 음.
웃는 거보다는 넌 약간 인상 쓰는 게 더.
안 돼!
웃는 것도 찍고.
음, 그래. 웃으면 어려 보이고.
음.
어려 보여야 돼요. 왜냐면, 그,
걔 누구죠? 그 왜? 어디 가봐. 나와봐.
왜 찍지?
시작? 아, 오늘 그, 야, 우리 어떻게 할까? 친한 얘기 한마디 해.
이거 셔터는 계속 제가 컷 해줄 테니까는, 예.
어, 알아서 할게.
친한 걸 친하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. 친한 건데.
그러니까, 어떻게 하고, 야, 너 연기해봐. 친한 건 어떻게 해?
어...
오늘 어땠어?
아니, 오늘 너무 감사한 자리였고요. 또 성훈이 형, 그 다음에 너무 오늘 어제 백신 맞았는데 백신토, 약물투혼이라 그래야 되나?
음.
이걸 뭐라 그럴까?
아, 그러니까.
어, 또 이제 선생님도 오늘 아침부터 너무 또 이렇게 저희 또 좋은 제 샵에서 또 여기서 이렇게 케어해 주시고 함께 아침부터 해주셔서 네, 너무 마음에 듭니다.
어떻게 옷은 마음에 드세요? 네.
네.
저기 한마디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예, 아이고 정말 제가 저는 진짜로 겸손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팬이 있다라는 생각을 잘 못하는데 그냥 팬이시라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
응원한다고 하니까.
저는 어쨌든 항상 어, 누군가가 보든 안 보든 항상 보고 있다는 생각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제가 위치한 곳에서 성실히 임하고 있겠습니다.
네, 또 내년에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제 드라마도 하실 거죠?
예, 그럼요. 해야죠. 예, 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네.
많이 응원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
저 연말 잘 보내세요. 편집 좀 하세요. 물건.
그러니까요.